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일월 십팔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이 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녹화 시간이 조금 늦어서 최대한 제가 빨리 중요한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소프트캠프입니다. 소프트캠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명확합니다. 이평선 라인 네 개가 모여있는 상태에서 전고점을 예쁘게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왔고, 거래량도 굉장히 예쁘게 실려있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 소화하는 모습과 돌파의 모습, 추가 상승했을 때 이백사십일 선 혹은 이전 고점 가격대 천칠백 원에서 천칠백삼십 원대까지 단기간 다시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이 포인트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엔젤입니다. 유엔젤도 마찬가지죠. 지금 저출산 관련 흐름이 분명 나쁘지 않은 흐름인데 다시 한번 요런 바닥권에서의 윗꼬리가 많이 나오는 모습들을 보여줬었고, 어, 이런 구간 오늘 결국 이백사십일 선 변곡이 됐던 위치까지 돌파하는 양봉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오일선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흐름, 아래 구간에 매물대를 소화하고 중간중간에 윗꼬리가 달렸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매집의 형태가 분명히 보였기 때문에 추가 상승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켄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굉장히 명확합니다. 저항 라인대가 이백사십일 선 그리고 이전 고점 가격대 만 사천사백 원에서 만 사천칠백 원대였는데 이 구간 위에서 시작하면서 아래 위로 정말 오늘 많이 움직였죠. 고점 라인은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했고 저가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까지 빠졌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지금 위치는 아래 구간 매물대를 다 소화하는 데서 종가를 맞춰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 생각할 수 있고, 오늘 특히 좋은 거래량과 수급도 좋게 들어온 측면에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그리고 조정받았을 때 이백사십일 선 기준 만 사천사백 원대 이탈하지 않으면서 오일선 따라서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도 굉장히 제가 오랜만에 말씀드리고 최근에 요 지지라인 가격대 오만 육천 원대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 부분이라고 체크를 해뒀었는데 요 구간을 정말 지수가 안 좋아지면서 강하게 이탈했다가 오늘 칠 퍼센트 빠르게 반등하면서 바로 회복해준 모습이 어, 오늘, 어, 미국 증시만 괜찮다면 다시 한번 정말 심리를 다 깨는 하락을 보여줬다가 치고 올라가면서 이 매물대를 넘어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요 흐름 한번 오만 육천 원대 넘어가면서 위에 있는 이십일 선, 백, 이십일 선, 육십일 선 그리고 수평 저항이 있는 구간 오만 구천칠백 원 거의 육만 원으로 보시면 되겠죠. 육만 원 돌파를 다시 해줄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터플렉스입니다. 인터플렉스도 차트 굉장히 예쁘죠. 이런 구간 아래 구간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평선 다섯 개가 모여있는 구간인데 요거 지금 화요일에 윗꼬리 길게 달면서 십일 퍼센트 급등했다가 쭉 빠졌지만 하루 조정 주고 오늘 다시 한번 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윗꼬리를 채워주는 모습 굉장히 예쁜 추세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 이평선 모임 구간에서의 상방 돌파는 언제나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갔을 때, 어, 작년에 고점을 찍었던 대략 만 삼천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씨앤씨 인터내셔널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추세 계속 올라가는 흐름을 말씀을 드렸고, 지금 위치는 그래도 이전 고점까지 다 왔기 때문에 분명 위험성도 있을 수 있지만 이 부분만 다시 한번 소화했을 때 적어도 칠만 오천오백 원대 재돌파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좋은 추세로 더 올라갈 가능성 있고, 최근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수급이 굉장히 좋게 들어왔기 때문에 요 구간이 고점이 될지 돌파의 구간이 될지 조금 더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으니까 어, 시-, 지금 위치에서 매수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게 당연히 맞습니다. 다시 한번 전고점 구간에 왔기 때문에. 하지만 돌파가 됐을 때는 꽤나 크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다음은 마음에이아이입니다. 어, 지금, 어, AI 관련주 제가 꽤 많이 말씀드렸죠. 오늘 어, 마음에이아이도 제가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다 말씀드렸고, 이평선 라인들 다섯 개가 굉장히 뭉쳐져 있는 구간인데 눌리면서 최근에 이탈하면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양봉으로서 그 흐름을 메꿔주는 모습과 함께, 그리고 거래량은 많이 들어오진 않았네요. 근데 수급이 굉장히 좋은 상태에서 반등을 해줬고 다시 상승했을 때 삼만 이천 원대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삼만 이천 원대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작년에 고점 가격 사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솔본입니다. 마찬가지 요런 구간 윗꼬리 길게 달았지만 그 구간을 지금 메꿔주는 상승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과거에 이렇게 윗꼬리, 어, 정말 길게 한번 뽑아준 부분이 있었는데 요 구간에서 점점 추세를 메꿔가는 흐름이 저는 나올 가능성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고점 라인이 요런 구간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요 각도로 쭉 빠지는 부분이 분명 있었는데 최근에 횡보로서 그 구간을 지켜냈고, 그리고 힘을 많이 모은 상태에서의, 모은 상태에서, 모은 상태에서의 우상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말이 조금 꼬였는데 흐름 자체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거래일에 이백사십일 선 사천오백 원대 돌파하면서 상승이 계속 나올 수 있는지 이 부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아이엘입니다. 유아이엘도 추세 자체가, 어, 예쁜 흐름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완벽한 삼각수렴과 이평선이 모여있는 구간에서 우상향 돌파가 나왔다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이 주 정도 횡보하는 모습 보이다가 오늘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지지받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우상향 돌파, 그러면 추가 상승 나올 가능성 충분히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 더 올라갔을 때 과거의 고점 가격대 대략 육천사백 원대 정도의 어, 고점 저항 라인이 있으니까 이런 가격대까지 채우면서 상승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하나마이크론입니다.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렸던 한미반도체 흐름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서 어, 보면 좋을 것 같고, 요 종목도 계속해서 조정, 약간 반등했지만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 그리고 백이십일선 부분에서 그래도 의미 있게 반등해주면서 오늘 육 퍼센트대 상승을 해줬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은 부분은 분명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다음 거래일에 추가 상승하면서 육십일선, 이십일선 돌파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요 가격대 이만 팔천칠백 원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 가능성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만 팔천칠백 원대 돌파할 수 있는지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솔루엠입니다. 솔루엠 같은 경우에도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저항 라인대였는데, 어, 최근에 조정, 상승, 조정 삼 일 정도 강하게 빠진 상태에서 오늘 육 퍼센트 요 하락을 채워주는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요런 구간에서 수급이 굉장히 좋았다라고 과거에 말씀을 드렸는데 요 좋은 수급으로서 오늘 또 수급이 좋게 들어오면서 올라갔으니까 더 상승하면서 이전에 저항이 됐던 삼만 이천 원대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이상 돌파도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만 이천 원대 돌파만 되면 다시 한번 상장했을 때 고점 사만 원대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 저항 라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어부산입니다. 오늘 항공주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꽤 많이 말씀을 드렸고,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돌파되고 눌렸을 때 반등이 나온다면 그 흐름은 굉장히 좋은 흐름이다 많이 말씀드리고 있죠. 분명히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거치고 있지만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계속해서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항받았던 이백사십일 선 오늘 명확한 돌파가 있-, 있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니까 다음 거래일에 삼천삼백 원대 요 가격 지키면서 우상향의 모습 보여줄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주항공입니다. 마찬가지 항공주 이백사십일 선 기준 오늘 정확하게 돌파하는 모습, 바닥권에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삼각수렴의 우상향 돌파가 있었을 때 좋은 흐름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전히 좋은 흐름, 오늘 또 거래량과 수급이 최근에 좋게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좋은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갔을 때 이런 매물대들 소화하면서 어, 올라가는지 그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진에어입니다. 어, 연속으로 계속 항공주 나오고 있죠.
어, 진에어도 완벽하게 삼각 수렴이 됐던 저항 가격대 대략 만 삼천 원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 삼천 원 갭 돌파한 상태에서 그대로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리고 수급이 좋은 상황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삼각 수렴에서의 저항 돌파는 항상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올라갔을 때 이백사십일 선 기준 만 사천삼백 원대 이렇게 수평 저항도 같이 걸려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구간까지 도달할지 그리고 그 이상 돌파가 나올지를 보시고, 단기적으로 조정 나왔을 때 명확하게 지지라인은 만 삼천 원대 밑으로 빠지지 않으면서 조정 나오더라도 오일선 따라서 같이 수평 지지, 오일선 지지 받으면서 올라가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셀바스 에이아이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데 결국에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을 횡보로서 돌파한 흐름이고, 최근에 이평선 다섯 개가 굉장히 강하게 뭉쳐져 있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급등했다가 단기간 많이 눌렸었는데 크게 육십일선까지 이탈하지 않고 반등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평선 네 개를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실리지 않은 부분은 분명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다음 거래일에 상승했을 때 중요한 저항 가격대 이만 천칠백 원에 있네요. 이만 천칠백 원 재돌파가 해준다면 다시 한번 추세 만들어주면서 이전의 고점 가격 이만 칠천 원대까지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 고점 저항 라인 돌파를 한번 눈여겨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림원소프트랩입니다. 영림원소프트랩 오늘 AI 관련주 굉장히 많이 나온다 이런 생각이 들고, 요 저항 라인 정말 명확합니다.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요 가격대 구천오백육십 원대 윗꼬리가 정말 말이 안 되게 많이 달리면서 저항을 받았었는데 결국에는 그 구간을 돌파해준 흐름을 오늘 만들었고, 이평선 라인 역시나 거의 모여있는 상태에서의 상승 돌파, 그리고 수급이 굉장히 좋게 들어온 상황을 포착했기 때문에 이제 추세 저항을 돌파하면서 오일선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모습 저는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 더 올라갔을 때 요런 구간들, 어, 대략 만 사백 원대 더 올라간다면 요런 만 이천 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 요 매물대 소화가 오늘, 어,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다, 수급도 좋았다, 이런 체크가 되네요. 다음은 핌스입니다. 핌스 같은 경우에 제가 조정 후에 상승할 수 있다 말씀드렸고, 그 이유는 바닥권에서부터 윗꼬리 달리지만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강하게 눌리면서 이십일선에서 오늘 의미 있게 지지해주는 모습 보였으니까 다음 거래일에 사천백 원대 요 수평 저항 라인 넘어가면서 적어도 요런 구간 백이십일선 혹은 전고점 윗꼬리 길게 달았던 사천오백 원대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윗꼬리 달렸지만 이렇게 거래량 나온 모습 매집이었다면 그 이상 올라갈 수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쿠콘입니다. 쿠콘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명확하죠. 아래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의 모습이 있었고 의미 있는 변곡의 저항 가격대가 이만 천사백 원대였는데 최근에 돌파하면서 좋은 흐름이다 말씀드렸고 이틀 정도 이렇게 살짝의 눌리는 모습 보여줬지만 오늘 양봉으로서 채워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대로 오일선 따라서 상승할 가능성 충분히 있다 생각하고 이 위치에서 올라갔을 때 드디어 이백사십일 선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데 대략 이만 사천구백 원 거의 이만 오천 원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이만 오천 원대까지 단기 상승하면서 채울 수 있는 부분, 그리고 그 이상 상승할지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니온머티리얼입니다. 이 종목은 희토류 말씀드릴 때 많이 말씀드렸죠. 이렇게 아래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이 구간을 메꿔주는 상승 흐름이 최근에 많이 나오는 패턴 중에 하나다. 그리고 오늘은 의미 있게 이백사십일 선, 과거에는 윗꼬리는 돌파를 했지만 이백사십일 선은 윗꼬리는 돌파했지만 캔들로서 돌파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오늘 의미 있게 캔들로서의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부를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고, 단기간 조정 나온다면 오랜만에 돌파했던 이백사십일 선 기준 대략 삼천삼백 원대 밑으로 빠지지 않는 선에서 우상향의 모습 계속 나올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어, 이 종목도 결국에는 계속 눌리는 모습 보이다가 육십일 선 부분 무너지지 않고 육십일 선에서 지지받아내면서 오늘 지금 시가총액 이 등인 종목인데 삼 점 구 퍼센트 굉장히 큰 급등을 해줬습니다. 바로 위에 이제 이십일 선을 다시 만나는 구간이 있는데 이십일 선 돌파됐을 때 다시 한번 올해 찍었던 고점 가격 만 사천삼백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런 구간 눌릴 때 제가 의미 있는 지지가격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 오늘 정확하게 그 모습이 나왔으니까 역시나 오늘 미국 증시, 특히나 미국의 반도체 관련주들이 분명 흐름이 좋게 나온다면 요 구간 결국에는 이십일 선 돌파하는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단기적으로 많이 눌렸지만 추세는 한번 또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 생각하니까 요런 저항 라인들 돌파하는지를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